어, 뭐 배우 뭐 좀 음, 배우를 딴따라라고도 예전에는 그랬었잖아요.
예전에
에, 가장 그동안 맡았던 역할보다 오히려 어, 저랑 잘 맞는 그 떠돌이 악사, 아, 그 잘 맞았었고, 피리는 사실
지금, <laughs> 지금 입으로 피리를 불어주신 겁니다.
<clears throat> 이 피리에서 삑, 삑사리 나는 소리.
입으로 피리를 분 거예요.
<laughs> 삑사리.
엄청난 배우입니다. 예.
예, 엄청나죠. 어, 뭐 타악기나 난타를 통해서 조금 했었는데 처음이었거든요.
예.
그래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불어본 거 이외에는 처음이었고, 그래서 하나하나 좀, 어, 좀 어떻게 보면 좀 미련한 방법으로 다 외웠던 것 같아요. 그동안 했던 것처럼.
참, 참 대단하신 게 아니요, 아니요.
예. 좀 미련하죠.
그 전에는 스페인어를 하셔야 됐고 몽골어, 거기에 일어, 그리고 이번에는 피리에 도전을 하셨는데 어, 방금 전에 봤던 메인 예고편에서도 마지막에 그 메인 테마 피리 소리가 아직도 귀에 맴돌고 있거든요.
테마곡은 그 좀 쉬우니까 좀 더 난이도 있는,
네. 어, 어, 브라보! 와! 아니 정말, 아니 솔직히 이렇게까지 기대하고 부탁드린 게 아니거든요.
아니 뭐 이왕 하려면 어, 잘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.
오,
근데 아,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. 이렇게 매일 앉아서 연습을 하다가 아까도 보셨다시피 어, 이걸 뛰어다니면서 <laughs> 어, 이렇게 좀 다리를 좀 이제 좀 절거든요.
네. 뛰어다니면서, 예.
그렇게 한다는 걸 깜빡하고 앉아서 연습을 많이 하다가 촬영 당일날 아, 직접 이렇게 서서 하니까 이게 이제 막 입술도 찌르고 혀도 찌르고 막 이빨도 찌르고 그래서 피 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
호흡이.
음.
저희는 지긋지긋했어요. 현장에서 하도 불어가지고 앉아가지고 맨날 쉬는 시간 불어가지고 예, 저희는 아주 지긋지긋해요.
와, 그 정도로.
피리보다 더 힘든 게 아마 쥐였던 것 같아요, 저는.
어, 어, 쥐때도 나는데 쥐가 어떤 역할을 하나요?
예. 근데
이번 영화에서?
아주 중요한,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. 어떤 갈등을 일으키게 하는, 그리고 또 공포의 요소가 되기도 하고, 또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역할을 하죠.
쥐가? 음.
예, 저는 그, 그 쥐가 실제로 뭐 만졌는데 그 훈련된, 예, 그리고 아주 위생적으로 소독된 그런 쥐임에도 불구하고, 아, 쥐가 그 좀, 어, 평상시에 신체 훈련을 많이 했나 봐요.
쥐들. 예.
꼬리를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복근 이렇게 <laughs> 어, 잇몸 일으키려서 자꾸 손을 이제 무, 어, 물더라고요.
네. 어, 윗몸 일으키기를 쥐가 왜?
그래서 어 근데 이제 한 번에 이왕이면 한 번에 이제 엔지 안 내고 한 번에 하려고 했었는데 여러 번 찍었어요.
어. 아, 지 입장도 들어봐야 되는데 오늘 모실 수가 없어서 예, 예, 류승룡 씨 얘기만 일방적으로 들어봤습니다.
예.
왜 복근을 썼는지 들어봐야 되는데. <laughs> 어.